문이
생일 축하합니다.
뭐야, 형 생일 아니에요?
생일 축하합니다.
뭐야 갑자기 뭐야?
사랑하는 석진이.
형 생일 아니잖아 오늘.
오늘 아닌데 그 며칠 뒤에 있을 내 생일 리허설하고 있었어.
아 그래?
VM 열심히 해.
형 벌써 가게요? 일로 와요. 앉아서 먹어요. 같이 먹어요.
왜? 아니, 왜? 아, 나 너무 즐거워.
형 근데 한국 시간으로 형 생일이 언제지? 한국 시간으로 12월 2일이구나.
그지?
그러면은
자, 나도 그럼 얼굴 좀 출연하자.
오케이, 진.
자, 그러면은 그럼 얼마나 남은 거야?
뭐 그러면 왜요? 뭘 얼마 남아요?
내 생일? 생일 신경 안 써가지고 너무.
진짜 얼마 안 남았네? 진 준비했지?
제가 준비했어? 방금 형이 리허설 보여줬잖아. 이거 그대로 하면 돼.
네. 오케이, 알았어요. <laughs>
<laughs> 형 아마 그 미국 시간으로 한 새벽 2시, 3시 이때쯤 할 거거든. 한국 시간 7시, 8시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알겠어요.
왜?
그대로 하면 돼요? 오케이, 알았어요.
그대로 왜? 내가 방금 보여줬잖아.
이거 그대로 들고 오면 돼요?
<laughs> 예, 이거 그대로.
이거? 이거 그대로? 이거 그대로?
내가 방금 리허설 했잖아.
오케이.
그대로 하면 돼, 그대로.
오케이, 알겠어요.
오케이, 제요.
형, 오케이, 그럼 내일 끝나고 뭐 이렇게 한잔 하나?
재밌는 V앱 되라고. 내일?
네.
내일 끝나면은 <laughs> 잠깐만, 내일 끝나면 내일 모레도 공연이 있잖아.
<laughs> 그쵸.
그럼 내일 끝나고 한잔해?
형, 뭐 알아서 하세요. 형 좋은 대로.
취중 V앱 해?
<laughs>
아, 제이홉 들어가라고.
오케이, 형 맛있게 먹어요.
들어가는 건 난 거 같은데.
<laughs> 깨알 출연 진. 진. 아, 또 진 형이랑 또 미국에서 또 한잔 했었죠. 그때 또 샴페인을 마셨습니다. 샴페인. 여러 가지 좀 뭔가 AMA도 그렇고 되게 축하할 일이 많아가지고 겸사겸사 좀 멤버들이랑 한잔 했었는데, 그때 이제 진 형이 제 옆에 있었는데 진 형이랑 같이 술을 마시는데 진 형이 너무 빨리 마셔가지고 좀 깜짝 놀랐어요. 형이 눈을 마주쳐? 이러면서 그럼 마셔 이래가지고 저 진짜 그때 죽을 뻔했습니다. 어? 어? 방구 소리 아닙니다. 이거 음식 이거 테이블에 끓기는 소리입니다.
제이홉!
와이.
방구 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어?
무슨 소리예요 형님? 이 소리예요, 이 소리.
에이, 이게 무슨 방구 소리?
왜 안 나지? 이 소리예요.
에이, 제이홉!
에이.
괜찮아. 사람은 다 방구 끼고 살아. 생리적인 현상이야. 너무 걱정하지 마, 제이홉.
찐 혹시 내 방 키 있어요? 나 분명히 문 잠갔는데.
들어간다고! 조심해!
<laughs> 오케이, 찐. 아, 이제 존재감이 확실한 형이네. 진 형이 제 옆방이에요. 바로 올 수 있어요. 아.
힘들었다. 원래 아시죠 여러분들, 뭐 카메라 꺼지면 아주 시원하게 하는 거, 그냥 해도 돼요. No.
제이홉 트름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어.
아, 씨. 소식을 잘 듣는데?
어.
아, 트름 안 하지. 어떻게 공인이 트름을 합니까?
난 그렇게 생각해. 아이돌은 트름도 안 하고 방구도 안 껴. 너는 아이돌로서 좀 실격이라고 난 생각해.
<laughs> 예.
어.
안 씻어요? <laughs> 뭐예요, 형?
제이홉 들어가라고.
오케이.
다음 좋은 소식 있으면 또 올게.
오케이, 알았어요.
오케이.
<laughs> 아, 저 형이 옆방이라 문제네. 아. 정말 한결같은 형. 깨알 보여줄까, 깨알? 두둔 두둔. This is 양말 socks. 여러분들 BTS도 똑같답니다. 양말을 손빨래로 샴푸 이렇게 척 해가지고 쭉쭉쭉쭉쭉. 저 심지어 저 발목 양말이라서 작아가지고 이렇게 짜요. 말려놓고. No bathroom 여긴 This is 똥간스. <laughs> 이 만났냐고 못 만났죠?
제이홉 빨래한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어.
진. 아, 진.
아, 제이홉.
<laughs> 진짜요? 와, 형 뭐야 이건? <laughs>
아니, 빨래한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어.
와, 대박이다 진짜.
제이홉.
형, 와.
형 이걸로 설거지 하거든 여기서.
아, 진짜요?
어.
와, 형.
아, 형 그릇이랑 숟가락 젓가락도 사놨거든.
아, 진짜 형 대단하다 형.
손빨래 하는 데는 이게 필수야. 제이홉 이거 필요하면 언제든지 날 찾아와.
<laughs> 오케이, 알겠어요 형.
알겠지? 제이홉 좋은 소식 있으면 또 찾아오겠다고.
<laughs> 오케이, 알겠어요. 아, 형 진짜, 아, 형이 진짜 인정이다. 와. 아, 진짜 재밌는 형이죠. <laughs> 제가 진 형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.
제이홉 듣고 찾아왔어.
아, 진짜 바로 왔네? 야, 이 형 대단하구만.
필요할까봐 초장 들고 왔는데 괜찮니?
아, 초장이 왜 필요해요?
스테이크 먹을 때 필요할까봐.
아, 스테이크에 형 초장 찍어 먹어요? 스테이크에? <laughs> 대단한데?
초장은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맛이야.
네. 아, 그치. 이제 오늘 4번 왔어요, 총.
누구야?
누구야?
키를 내가 갖고 있지롱.
이거 왜?
어? 야! 얘 들어오기 전에 끄자.
오케이, 자, <laughs> 자 누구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
얘 들어오기 전에 끄자.
<laughs> 아야, 그래도 너무 너무 매정하니까.
넌 너무 착한 스타일이야.
자, 누구야?
JK.
아, JK.
JK. 아, B.
벌써 씻었어요?
안 씻었는데?
나 이제 밥 먹고 왔어요.
나도 밥 먹었어.
밥 먹었어? 밥 먹었어? <laughs> 운동했어?
야, 호바.
뭐야?
아니요, 운동 안 한 지 좀 됐죠.
에?
호바 방 소개 좀 해줘.
네? 방송이 아까 형 오기 전에 하고 이제 끌라고 했었어요.
다 봤지? 똥간 얘기했다며.
어, 똥간 해지.
똥간 얘기했어요?
똥간 똥간. 아, 여기 안 되고.
어, 이거 호비 형 건가? 내가 써야지.
야, 안 돼. 이거 리무브 내 거야.
이게 뭐야?
모르겠어요.
하이브.
어, 뭐 있던데?
가져갈 거 없냐?
가져갈 거 왜 남의 걸 가져가려고 해요, 형이.
형 왜 왔어요?
내 방이야.
나 여기 게스트인데.
아, 난 내 방이야, 이정.
오케이, 그러면 이거 들고 바로 라이브 하실래요?
아니요?
아, 맞아요.
나 했어요.
아, 갑자기, 아, 다 온 거 같은데?
<laughs> 아, 찐형, 우리 찐형 곧 생일이네.
아, 그래요. 아, 그래요. 들어가.
오케이.